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얼리즘.
시진핑의 사면임을 위한 가장 큰 발판이 된 정책으로 꼽힌 제로 코로나가 완전 실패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만 3년 가까이 세계 주요 국가 중 유일하게 빗장을 걸어 잠가왔던 중국은 최근에는 여느 나라보다 더욱 느슨한 방역 정책을 펴고 있는데요. 시진핑이 결국 사면임에 성공하면서 더 이상 제로 코로나의 업적을 과시할 필요가 없어진과 동시에 지난해 말 고강도 통제에 반대하는 이른바 백지 시위가 중국 전역으로 확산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금기시되었던 시진핑 퇴진 구호까지 등장하자 화들짝 놀란 중국이 방향 전환을 급히 모색하였고 이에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게 된 것인데요. 그러나 어떠한 계획과 대비도 없이 하루아침에 시행된 중국식 위드 코로나는 그저 데드 코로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2일 중국 매체 동망에 따르면 현재까지 확진자가 약 6억 명을 넘어섰다고 보도했습니다. 전국 감염률이 40%를 돌파하였고 특히 수도 베이징의 경우 전체 인구의 90% 이상인 1,800만 명이 확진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중국 과학원 원사 천사의 지원 연구팀에 따르면 중국에서 확진자가 1월 1일 시점에 베이징, 광저우, 상하이, 충칭 등 대도시에서는 거의 고점에 달했다고 하는데요. 주요 도시 주변 지역의 피크 시기는 베이징 등보다는 다소 늦어지고 있으며 농촌 지역의 경우 춘절, 설 연휴를 앞두고 인구 대이동으로 인해 1월 중하순에나 정점을 맞을 것으로 연구팀은 관측했습니다. 인터넷 매체 금일두조는 전문가 기고문을 통해 베이징의 감염률이 조만간 거의 100%에 이를 정도로 확진 판정을 받지 않은 시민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였죠. 역시 중간이 없는 중국. 설상가상 현재 중국은 정확한 확진자가 몇 명인지를 당국조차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증세가 있어도 신고하지 않고 그냥 집에 머무르거나 길거리로 활보하고 돌아다니기 때문인데요. 확진자 집계는 이미 진즉에 포기한 상황입니다. 중국 국가보건위원회는 지난 12월 25일 더 이상 일일 전국 확진 통계를 발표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으며 PCR 검사도 일체 중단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중국은 앞으로 세계보건기구와의 데이터 공유도 중단하기로 하여 논란이 일기도 하였죠. 이렇게 걷잡을 수 없이 사태가 심각해진 것은 사실 다 시진핑 때문입니다. 철저한 분석과 계획도 없이 지도자 말 한마디로 급격히 정책이 선회한 탓에 중국 내 의료 시스템은 붕괴된 상태인데요. 더욱이 증상도 기존에 경미했던 증상을 유발하는 오미크론과는 달리 대부분 고열, 기침, 폐 직접 감염과 같은 심각한 증상을 보이고 있어 위중증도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의 전문가들은 오미크론 변이보다 독성과 치사율이 강한 변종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존스 홉킨스대 스튜어트 캠벨레이 박사는 최근 AP통신에 중국은 인구가 매우 많고 제로 코로나의 지속으로 면역력을 가진 인구가 많지 않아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출현하기 좋은 조건을 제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딱
가장 큰 문제는 중국 내 병원들은 현재 중환자실 침상, 인공호흡기, 의약품 및 기타 의료용품 부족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감기약 몇 알도 구하지 못해서 위중으로 변하는 사태까지 벌어지고 있는데요. 고위직들조차 약을 구하지 못한다고 하니 일반 시민들의 상황은 안 봐도 뻔합니다. 주 러시아 대사를 지낸 루타오는 확진 판정 후 현재 양폐에 심각한 폐섬유화 증상이 나타난 상태라 가망이 없는 상태라 하고, 또한 자오리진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근 한 달 가까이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외교부 홈페이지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2일 이후 외교부의 1일 정례 브리핑은 왕원빈과 마오닝만이 진행하였는데 자오리진은 근 한 달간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죠. 그의 부인은 웨이보에 남편이 열이 난 지 며칠이 됐는데도 해열제를 사지 못했다고 푸념하기도 했는데요. 당연히 댓글에는 고위관료의 부인이 해열제 몇 알을 구하지 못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며 억지스러운 감성팔이를 한다는 비판적인 댓글들이 줄줄이 달렸습니다. 한 중국 네티즌은 주변국 사람들이 이 글 내용을 사실로 여겨 외교부 간부의 가정도 못 구할 정도면 일반 서민들은 어떻게 했느냐고 중국을 공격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되물었습니다. 오, 똑똑한데 그렇게 말하고 다닐게. 지난 3년간 중국은 엄격한 제로 코로나를 위해 PCR이나 격리로 회피하지 못하도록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해열제나 감기약의 판매를 엄격히 통제했습니다. 약 먹고 싶다면 국가가 주도하는 검사를 받으라는 것이었죠. 이러한 통제로 인해 해열제와 감기약을 제조하던 많은 제약회사가 파산하게 되었는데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저 약은 해로운 약이다. 이에 감기약 품귀 사태의 여파가 주변국에까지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거주 중국인들은 국내 감기약을 대량으로 구매하여 보따리상이나 택배를 통해 중국으로 반출하는 상황이 전국에서 포착되기도 하였습니다. 최근에는 하남시 망월동 약국에서 한 중국인이 여행용 캐리어에 감기약 600만원 어치를 샀다는 제보까지 나왔는데요. 문제는 중국 당국은 자국민의 해외여행을 오히려 권장하고 있어 또다시 전 세계가 피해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극심한 코로나와 불안한 정치 리스크로 인해 기업들의 탈중국화가 가속화되고 있다는 점에서 현재의 상황이 심각하지 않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자국민들의 해외 출국을 통제하지 않는 상황이고 해외에서 돌아온 입국자들 역시 별도의 검사 없이 일상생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은 국제 원조까지 거부하면서 현재 사태의 심각성을 애써 외면하고 있는데요. 최근 중국 면역학 권위자로 시진핑 상까지 받았던 중난산 박사는 현재 발병한 변이종 치사율이 여전히 약 0.1%에 불과하며 그저 감기로 분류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하였습니다. 역시 양심이 있다면 중국인이 아니다. 어차피 걷잡을 수 없이 퍼져버린 상황에서 기업들의 투자까지 멀어질까 노심초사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중국의 계획이 발목 잡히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한국이 사실상 중국인의 입국을 막는 초강수를 둔 것인데요. 이는 미국이나 일본보다도 더욱 빠른 조치였고 이에 당황한 중국은 한국이 이럴 줄은 몰랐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중국발 입국자에 대한 고강도의 입국 심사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단기 비자 발급은 일체 중단시켰으며 중국 국적기는 제주 김해에 입국이 불가하고 하루에 68편 뜨던 비행기는 단 한 대로 줄였습니다. 중국인들만 모아 의무적인 PCR 검사를 따로 진행하여 검사가 나올 동안은 외부와 차단된 격리시설에서 지내게 되는데요. 검사비 8만원도 본인이 직접 부담해야 합니다. 여기서 양성이 나올 시 완치 판정을 받기 전까지 격리되는데 이때 발생하는 모든 비용 역시 중국인들이 스스로 자부담해야 하죠. 이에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한국의 고강도 방역 정책이 부당하다며 각국의 방역 조치는 반드시 과학적이고 도를 넘지 말아야 한다고 했는데요. 제가 보기엔 너무 과학적이고 제대로 하고 있는데 말이죠. 한 중국인 여행객은 한국이 입국 심사에서 고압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반응입니다. 뭐 여행객들이야 때 돼서 떠나면 그만이지만 뒷수습은 온전히 한국인들의 몫인데 양성자들은 못 오게 막는 것이 왜 논란이 되는지 1도 모르겠습니다. 반대하면 중국인. 아니나 다를까 어제 2일 오후 5시까지 중국에서 입국한 사람은 718명이었고 검사 결과가 나온 인원은 106명이었는데 그중 13명, 무려 12.3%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10명 중 1명은 걸렸다는 것이죠. 한국 정부가 중국 입국자에 대해 고강도의 정책을 시행한 것을 두고 중국인들의 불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는 이번 정책에 반발해 한국 불매운동까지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3일 중국 포털 사이트 바이두와 웨이보 등에서는 한국 방역 정책에 대한 중국인들의 불만의 글들이 쏟아지기도 하였는데 그중 중국 온라인 매체 화성방지는 논평에서 이미 변이는 전 세계 어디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게 연구를 통해 밝혀진 사실이라며 그럼에도 많은 나라가 중국인들의 입국을 규제하는 것은 미국, 영국 등 서방 국가들의 정치 논리에 따른 것이 아니냐고 묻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난 널 묻고 싶다. 그러면서 매체는 변이인 알파, 델타 등 이름만 들어도 모두 서구의 것인데 그럼에도 중국의 책임을 묻는 것은 후한무치한 일이 아니겠느냐고 비난했습니다. 중국에서 비난하면 뭐다? 잘하고 있다는 거다. 한국인 입국과 관련해 한 중국의 네티즌은 한국은 어째서 늘 중국의 자격지심을 가지고 있는 거냐며 모든 책임과 원인을 중국에서 찾으려고 하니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이라고 비판했는데요. 또 다른 네티즌은 감히 한국이 중국을 막으려 하다니 분수를 모른다며 이럴 줄 알았으면 한국에 오지 않은 것이었는데 괜히 오자는 생각을 했다고 했습니다.
하지 마, 이씨.
중국 최대 포털 사이트 웨이보에서는 최근 한국의 방역 정책과 관련해 중국 내에서 한국에 가지 말고 한국 물건도 사지 말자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유서 깊은 중국의 갑질이 시작된 듯합니다. 뭐 이제는 갑도 아닌 것 같은데 중국이 이러는 거 보니 우리 대처가 옳았나 보네요. 중국인들은 사실 No Korea를 외치면서도 홍콩과 마카오 등을 경유해 오는 방식으로 한국에 기어코 들어오려고 하는데요. 그러나 한국은 어림없다며 중국과 인접한 국가인 홍콩, 마카오 출발 입국자에 대해서도 똑같이 고강도 방역 정책을 취하기로 하였습니다. 한국이 이처럼 선제적으로 고강도 방역 정책을 내놓자 세계 각국 역시 뒤따라 중국발 입국자를 상대로 검사를 의무화하는 등 입국 규제를 속속 강화하고 있습니다. 인도와 일본, 대만, 이탈리아 등 여러 나라들이 중국발 입국자들의 검사를 의무화하기로 했고 미국과 필리핀 등도 새로운 입국 방역 정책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이처럼 세계가 초비상인 듯한데 중국이 생각하는 with 코로나가 전 세계가 함께 겪는 with 코로나였는 줄은 또 이제야 깨닫네요.
중국은 사태의 심각성을 어떻게든 감추며 추락하는 경제에 반전 효과를 주기를 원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현재 중국은 인프라 투자와 소비 진작책 등을 통해 얼어붙은 경기 부양을 서두르고 있지만 갑작스러운 정책 전환은 감염 폭발을 불러와 생산과 소비를 한층 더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부동산 시장 침체와 서구 경기 침체 리스크 등 불안 요인도 안고 있어 이제 중국 경기의 부흥기는 끝이 났다고 평하고 있죠. 중국 개인들은 약을 구하기 위해서라도 또 국가 입장에서는 외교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라도 한국만큼은 꼭 뚫어야겠는데 첫걸음부터 막히고 있으니 볼멘 소리가 나올 법합니다. 아, 꽃이다. 오늘의 한 줄평, 한국의 조치가 부당하다면 그럼 오지 마이씨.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